시인은 누구인가? 말을 엮어 노래하니 시인이라 하거니와 별을 모아 빛내는 일, 그 또한 시 아니던가. 마음 없되 할 일 없나. 뜻 담으면 시 되리라. 글자, 자음과 모음의 글, 학문의 깊이 글, 학식의 높이 글. 글을 예쁘게 조립하면 용기와 희망을 세우고, 글을 나쁘게 조립하면 실망과 좌절을 가지고 한글 동호회를 찾아야겠다. 덧니를 치료해 주시라고.
글자, 그 신비로운 춤. 글자는 단순한 자음과 모음의 집합이 아니라 깊은 학문의 물결을 닮은 지혜의 소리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인생의 용기와 희망을 배우고 때로는 실망과 좌절을 품은 채 새로운 길을 모색하게 됩니다. 한글의 고운 선율처럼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세상을 잇는 다리가 되고 마음의 아픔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노래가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는 이 소중한 글자들을 통해 배움의 빛을 더 높이 쌓아 올리며 삶의 무게를 함께 나누는 기쁨을 깨달읍시다.
고철상, 고물된 모든 것 삽니다. 고철된 사람 삽니다. 떨어진 가슴 삽니다. 차가운 마음 삽니다. 헐거워진 이빨, 닳아버린 관절, 삐뚤어진 입술, 녹슬고 쭈그러진 사랑, 부러진 글조각 삽니다. 모두 가져오세요. 버려질 잡다한 가슴의 철조각, 글의 고철상 여치기 걸치기 창조되는 곳, 가슴을 두드려 펴는 곳, 글의 엿장수 12월의 추운 얼굴 삽니다.